보통 100만 조회수가 나오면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일주일도 안 가서 끊겨버렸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메타 담당자들이 좀 싫어하는 얘기일 것 같아요. 릴스의 역할은 단언컨대 입니다. 여러분, 릴스 하라는 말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최근에 릴스 콘텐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콘텐츠들 중에는 릴스를 해야 돈이 벌린다 라는 주제가 많은데, 오늘 주제를 쭉 들으시면 릴스를 해서 돈이 되는지 왜 돈이 안 되는지 요거를 좀 제가 명확하게 구분을 해드리려고 해요. 릴스로 예를 들어서 조회수가 100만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100만이 나온 콘텐츠에서는 매출이 아예 발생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 혹은 릴스로 조회수가 1만 정도예요. 여기서는 또 돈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릴스라는 거를 어떻게 접근해야 돈을 벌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하나씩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릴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떤 릴스 강의를 듣는다고 칠게요. 강의를 듣고 어떤 회로로 생각하시는 거냐면, 아, 내가 릴스를 만드는 행위 자체가 결국 돈이 되겠구나 라는 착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태국 마케팅을 했을 때 여기 인스타 계정에서 어떤 릴스를 올렸는데 이게 100만 조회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보통 100만 조회수가 나오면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이때 문의는 많았고 적정 수준의 매출은 발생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일주일도 안 가서 끊겨버렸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릴스를 보고 100만 조회수가 나왔다라는 거는 호기심이 생긴 겁니다. 이 호기심이 생겼으면 문의를 할 거 아니에요. 태국에는 보통 라인이라는 채널로 문의를 합니다. 문의를 하는 사람은 쏟아져요. 라인에 넘어가서 문의를 했는데 사람들한테 어떻게 대응할 거냐가 세팅이 안 돼 있었어요. 예시로 이 제품이 SMP, 두피 염색이라고 하죠. 조회수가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문의를 했는데, 문의를 하는 과정 속에서는 뭐가 뒷받침되어 있어야 되냐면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잠깐만, 이 두피 염색이라는 게 뭐지? 그리고 얼마나 지속력이 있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구매하기 직전에 궁금해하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대응이 안 된 상태에서 일단 릴스만 터진 거예요. 문의하는 사람들이 100명이라고 했을 때 대응이 잘 돼 있으면 적어도 10명은 저희 고객으로 잡을 수 있는데, 대응이 안 된 상태에서 릴스만 집중하다 보면은 단 한 명조차도 구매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입니다. 릴스라는 역할에 대해서 정의 내리셔야 돼요. 보통 릴스의 역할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릴스만 터지면 고객이 유입도 되고 문의도 되고 결제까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릴스의 역할은 단언컨대 유입입니다.
유입 이퀄 호기심인 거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특정 제품에 호기심이 생겼다고 바로 구매하지 않으시잖아요. 제가 1단계에서 드리고 싶은 거는 백단으로 문의랑 결제를 위한 미리 대비가 안 돼 있으면 아무리 릴스 조회수가 나와도 결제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릴스 보고 사람들이 우리 제품을 구매하기 직전에 호기심 상태까지 왔어. 그러면 이 호기심 상태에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뭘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상세 페이지나 문의하는 카카오 채널이나 이런 데 미리 배치해두면 좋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 좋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입니다. 이 릴스에 대해서 막연한 기대감이 있어요. 릴스를 꾸준히 만들면 팔로워도 생길 거고, 팔로워가 생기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우리 잠재 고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신단 말이죠. 근데 팔로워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낭패를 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메타라는 기업의 매출의 99%가 뭔지 아시나요? 광고 매출입니다. 이 기업은 어떻게 존속할 수 있냐면 메타 담당자들이 좀 싫어하는 얘기일 것 같아요. 사람들이 광고비를 쓰게끔 만들어야 돈을 버는 구조예요. 하시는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잠깐만, 내가 팔로워가 5,000명이었을 때는 도달이 이만큼 됐는데 1만, 2만, 3만, 5만 될수록 노출이 안 되네? 도달률이 떨어지네? 이 얘기인 즉슨 너네 광고비 써서 노출 늘려라 라는 구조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백단을 모르시고 아, 단순히 팔로워가 많아지면 우리 잠재 고객도 많이 늘어지겠구나, 이 논리가 맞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막연하게 릴스를 많이 만들어서 팔로워를 많이 늘리고 잠재 고객을 많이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표로 하는 고객을 먼저 설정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두피 문신 고객을 유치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에 관심을 가질 사람들만 모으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역으로 우리가 어떤 릴스를 올려야지만 잠재 고객을 모을 수 있을까를 한번 전략을 세우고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죠. 이 릴스 저 릴스 여러 가지 만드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가 목표한 고객을 유치시키려면은 대표적인 예시로 어떤 밈 영상이 터졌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콘텐츠가 터지니까 릴스는 이렇게 만들어야 터집니다. 그 회로가 아니라 이거 터져서 뭐 할 건데, 이거 터진다고 저희 잠재 고객이 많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 이런 잠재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어떤 릴스 콘텐츠를 만들어야 될지 기획부터 좀 탄탄하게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목적을 설정해 보는 겁니다. 흔히 말해서 릴스로 반응이 있네? 이 얘기는 우리가 낚싯대를 던졌는데 물고기가 잡힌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물고기를 당장 경매장으로 가지고 가서 팔 건지, 아니면 어디에 자랑을 해서 인지도를 늘릴 건지, 혹은 회를 쳐서 지금 당장의 욕구를 채울 건지, 그리고 이 물고기를 양식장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계속 키운 다음에 나중에 가치 있는 무언가로 거래를 할 건지, 목적이 설정돼 있지 않으면 이 릴스 콘텐츠는 그냥 휘발성인 콘텐츠랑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요즘에 릴스 강의들이 많은 게 좋아요. 사람들이 그만큼 이 콘텐츠 생태계에 많은 릴스를 투입하면은 마케터 담당자 입장에서는 지켜볼 콘텐츠들이 많아지잖아요. 이렇게 착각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릴스 핸드폰으로 대충 찍어서 편집자도 없이 내가 쉽게 만들어서 큰 돈을 투자하지 않아가지고 나한테 리스크는 없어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시간이 돈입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시간을 좀 더 효율적 있게 활용하려면 이 목적을 설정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두피, 염색, 곳의 예시로 조금 설명을 해보면, 만약에 우리 릴스 목적이 첫 번째, 우리는 최대한 많은 잠재 고객을 모으는 게 목표다가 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아니야, 우리는 조금 즉각적으로 DB 문의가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목적을 설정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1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릴스 기획 방향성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많은 잠재 고객들을 더 많이 늘리는 게 목표잖아요. 근데 여기서 두피 염색 후기만 올리면 잠재 고객들이 파워풀하게 늘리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두피 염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문제는 탈모거든요. 이 많은 잠재 고객은 저희랑 연관성도 있으면서 사람들을 폭발적으로 몰 수 있는 탈모 관련 정보성 콘텐츠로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콘텐츠로 표본을 더 넓히시는 데 집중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지금 DB 문의를 받아야 돼. 이 경우는 실제로 시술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릴스로 공유를 하는 겁니다. 시술 사례가 드라마틱하면 드라마틱할수록 더 좋고, 실제로 여성분들이 문의가 어떤 거에서 많이 오냐면 이 부분이 많이 빈대요. 그러면 그 부분들 고민에 맞게 시술 사례를 좀 다각화해서 이분들이 실제로 문의할 수 있게끔 릴스 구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콘텐츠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하고 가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 생각 없이 단순하게 터지는 콘텐츠만 보고 그거를 따라 만드시겠죠. 네 번째는 릴스에서 얻은 힌트를 확장하는 겁니다. 내가 릴스라는 콘텐츠를 만든다라는 행위는 여러분, 이게 요즘 유행해서 그렇지 결국에 콘텐츠입니다. 지금은 인스타그램 릴스가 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이 릴스를 세 가지 단계에 부합하게 만드시다 보면은 반응이 나올 거예요. 아, 우리 고객들이 이런 주제를 좋아하는구나. 혹은 아, 사람들한테 우리 제품을 이렇게 설명했더니 실제로 댓글이 많이 달리네? 이런 데이터들이 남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릴스로 확보한 이 힌트를 인스타그램 생태계 조성에 힘을 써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이 생태계 조성이란 뭐냐면 릴스, 그러니까 콘텐츠 활동 말고도 여러분들이 매출을 확장할 수 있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플루언서 협찬들이 있고, 두 번째는 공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유료 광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릴스 이외에 매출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시면 좋은데, 왜 제가 릴스 힌트를 꼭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냐면 보통 협찬할 때 이렇게 해요. 어떤 가이드를 짭니다. 보통 이 가이드는 판매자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우리 제품은 이런 성분이 들어가서 좋고, 아니면 이런 특허 성분이 있다, 뭐 이런 판매자의 언어로 얘기를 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릴스를 여러 가지 만들다 보면 소비자들이 반응하는 영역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많은 성분들이 이렇게 있는데 소비자들은 요거에 지금 반응을 하네? 그러면 이 지점을 협찬할 때 가이드에 녹이는 거예요. 실제로 소비자가 반응이 있을 만한 협찬들을 늘려놔서, 이 협찬은 왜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 릴스를 보고 사람들은 뭘 하냐면 인스타그램에 검색을 해볼 거예요. 이 브랜드 혹은 이 제품이 사람들이 지금 많이 쓰고 있나? 그러면 이 협찬이라는 거는 결국 사람들 입장에선 후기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후기를 봤는데 우리가 릴스 힌트를 적용하지 않으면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겠죠. 릴스 힌트가 적용된 후기를 보면은 이제 소비자들이 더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공구인데, 이 공구에서도 사실 중요한 거는 공구하는 인플루언서가 설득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릴스에서 사람들이 우리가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설명했을 때 문의도 많고 댓글이 많이 달리네? 그러면 그 콘텐츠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설득시킬 만한 가이드를 또 작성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유료 광고는 뭐냐면, 이 릴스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ABC 중에 B가 지금 댓글도 달리고 조회수도 좀 생기는데 실제로 조금 조금씩 구매 문의가 있어 라는 콘텐츠가 발생하실 거예요. 그런 거는 유료 광고로 광고비를 집행해서 더 큰 매출로 확장하시는 겁니다. 네 번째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릴스라는 건 반응이 있으면 보통은 일주일 가요. 이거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주일 갔다가 반응이 또 떨어지고, 반응이 있다가 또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불안전한 매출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하시면서 여기에 대한 투자도 같이 하시면 꽤나 안정적인 매출 파이프라인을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총 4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릴스 관련해서 꼭 얘기 드리고 싶었던 메시지가 하나 있었어요. 지금 2024년도 릴스 키워드가 있잖아요. 사실은 2016년 요때부터 숏폼 콘텐츠 얘기는 계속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릴스라는 좀 새로운 기능이 생겨서 이게 대단해 보이고 안 했을 때 큰일 나 보이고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이미 숏폼에 대한 니즈는 이때부터 있어 왔기 때문에 이런 릴스 새로운 키워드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새로운 키워드가 나왔을 때 릴스 그냥 이것만 하면 내가 돈 벌 수 있어? 이런 현혹을 안 당하시려면 제가 오늘 얘기 드렸던 이 역할, 콘텐츠 기획 부분, 목적, 그리고 릴스를 다각도로 확장시키는 방안, 이거를 좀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면 어떤 새로운 키워드가 나와도 앞으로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더 많은 마케팅 정보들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